오랜만에 돌아와서 승리 투수가 되었습니다. 우리 원태인 선수와 함께하겠습니다.
이젠 혼자가 아닌 무대 너무나 감격스러워.
자, 오늘의 승리 선수 우리 원태인 선수와 함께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팬 여러분들이 또 우리 원태인 선수의 복귀와 또 승리를 위해 또 함께 응원해 주셨습니다. 우리 팬 여러분들에게 감사의 한 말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올해 들어서 제일 더운 날씨였던 것 같은데 이렇게 야구장 많이 찾아와 주셔서 응원해 주신 덕분에 저희가 이렇게 또 역전극으로 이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팬 여러분들이 원태인 선수의 복귀를 굉장히 많이 기다리고 있었다고 또 많은 얘기를 해주셨고요. 자, 지금부터 또 우리 원태인 선수에게 궁금한 점 Q&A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있으신 분들은 머리 위로 손을 들어주시면 질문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남성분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시만요. 네, 마이크를 드릴게요. 죄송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원래 아프지 말고 계속 잘해주시고요. 투구수를 조금만 줄여주세요.
질문 받으러 왔는데 신고를 받아가지고 네,
네, 죄송합니다. 네, 질문 좀
투구수를 줄일 노력을 별도로 하시는 게 있는지.
방금 얘기하신 거랑 너무 다른 질문을 해주셨는데, 네. 일단 투구수를 좀 줄였으면 좋겠다라는 개인적인 바람을 우리 원태인 선수에게 전달하시면서 혹시 또 투구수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는지에 대한 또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제가 사실 올해 뭐 긴 이닝을 많이 소화하지 못해가지고 그것도 저도 알고 있는데 저는 일단 올해는 최소 실점을 목표로 하기 때문에 이제 물론 공격적인 투구를 하면서 투구수를 줄이는 방법도 있겠지만 지금 저희 분위기는 좀 매 경기 한 점 차 승부가 많기 때문에 그런 걸 좀 더 신경 써서 점수를 안 주려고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좀 투구수가 많아졌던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일단 우리 원태인 선수 투구수가 줄어들면 줄수록까지 많은 응원 함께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두 번째 질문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성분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기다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저희 아들이 야구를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선발 투수를 요즘에 나가요. 그래서 원태인 선수처럼 그렇게 잘하면 잘 던질 수 있는지 오늘 같이 못 왔어요. 육상대회를 가서. 그래서 육상대회를 나갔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공에다가 사인 한 번만 해주시면 진짜 <laughs> 어떻게 할 수 있는지 동영상 오늘
일단 육상할 시간에 야구를 해야 될 것 같고요.
같이 보다 야구를 열심히 하면 아마 좀 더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육사한 시간에 야구에 좀 더 투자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네. 하나에 집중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질문이 들어왔고요. 여기 죄송한데 우리 친구 같이 못 왔다고 해가지고 사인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질문하실 때 사인을 할 때 요거는 자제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다음 질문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질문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요. 네. 자,
후반기 목표가 어떻게 되세요?
좋은 질문 들어왔습니다. 후반기 목표가 어떻게 되시나요?
올해 제 최다승 커리어 하이를 만드는 게 목표고요. 네, 그래서 15승을 꼭 달성하고 싶고, 그리고 지금 저희가 좀 엄청 치열한 순위 싸움을 하고 있는데, 후반기에 이제 부상 선수들 다 돌아오고 해서 후반기가 끝날 때는 저희가 맨 위에 있는 게 제 목표입니다.
상상만 해도 너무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네, 질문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아버님 마지막으로, 아니요, 우리 아버님이 직접 하실지 아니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친구 질문이에요? 네. 자, 잠깐만요. 옆에 좀 나와주실래요? 네. 네, 마이크 들고 오시면 됩니다. 네.
어떻게 그렇게 잘생겼어요?
네. 뭐 정확하게 뭐 약간 과학적으로 얘기를 하자면 유전적인 상황이 굉장히 크고요. 네. 반대로 저한테는 그런 질문을 안 하는 이유는요, 유전적인 상황이 많다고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혹시 우리 친구에게 뭐 방법이 있으면 하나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피부 관리 이런 쪽으로. 네.
네. 피부과 열심히 다니고 있고요.
그렇죠.
뭐 부모님의 영향이 크지 않을까. 저는 별로 잘생겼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 엄청 잘생겼네. 감사합니다. 진짜 마지막 질문 한 번만 더 받아보고 싶습니다. 네, 네, 우리 저기 네, 우리 원태인 선수 유니폼 들고 계시는 네, 우리 여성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질문 바로 하세요. 네. 네, 다른 질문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어머니 앞에. 네. 자, 이제 뭔가 더 진지한 질문 들어온 것 같습니다. 네, 직접 하십시오.
그동안 대구 기온이 엄청 많이 올랐는데 체력적으로 부담되시진 않았는지.
아, 예, 2군에 휴식을 취하고 있는 동안에 대구의 기온이 갑자기 많이 올랐는데, 네, 어떤 체력적인 부담이 없었는지, 네, 잘 들었네요.
없나요?
예,
일단 제가 더워지고 나서 첫 등판이었거든요. 제가 마지막 던졌을 때까지만 해도 이렇게 덥지 않았는데 솔직히 좀 당황했어요. 제가 오늘 이제 시합하고 나가서 좀 숨이 안 쉬어지더라고요, 대구답게. 하지만 또 대구 사람은 더워지면 힘을 내기 때문에 더위에 힘을 받아서 잘 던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오늘 수훈 선수 인터뷰는 여기까지 진행하고요. 마지막으로 사진 촬영, 네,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쪽으로, 네, 이쪽으로. 자, 여기 계시는 팬분들도 많기 때문에 여기 하나 더 찍고 넘어가더라고요. 가운데서, 네, 사진 촬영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진, 네네. 자, 사진 찍겠습니다. 자, 모이지 마시고요. 모이지 마세요. 사랑합니다. 모이지 마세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자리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네. 이렇게 찍어주세요. 네. 자, 모이지 말아주세요, 여러분. 자리에서 일어나지 마시고요. 네. 네, 감사합니다. 사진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세 번째 자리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가운데로 이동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와! 자, 머리 위로 하트 한번 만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 둘, 셋.